가야지. 애매하다, 애매해, 이거. 아마 밤새 좀만 추웠으면 못 올라갔겠는데요, 저는?
그러니까
이거 올라오면 큰일 나, 이거. 와우.
나중에 이거 미끄러지겠다.
지금도 안전하진 않아요, 사실.
또 가방 나한테 줘.
아따, 날씨 좋구만. 끔찍하긴 하네, 여기. 예, 산악인이 조심하면 조심해야지. 와우. 너무 빡센 거를. 아, 신발 바꿔 빌렸어 왔어야 되네. 이건 안전상 끄고 가는 게 낫겠다. 진짜 위험해서. 없는데. 이 산은 산이네. 무릎 아파잉. 너무 끔찍한데 여기. 진짜 끔찍한데.